K 한류 하자. 에이아이로 가야 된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우리 송세경 회장님하고 말씀 나누다 어떤 생각이 나냐면 세종대왕님이 생각이 나요. 세종대왕께서 시대에 중국에 한자가 있어요. 이걸 알아야 된다. 이걸, 이걸 모르면 안 된다 하는데 일반 백성들은 알지를 못해요. 에이아이가 있어요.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알아야 된다. 에이아이가 뭐 엘엘엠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일반 국민들은 이해를 못해요. 이게 에이아이가 내한테 뭐지? 이게 진짜 그 우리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사회에 에이아이 한글을 만들어 보자. 에이아이 한글. 그러니까 한글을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셨듯이 이 시대에 국민들이 읽을 수 있는 에이아이를 만들지 않고는 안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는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면 어, 공무원 삼십삼 년을 주로 기획재정부에서 삼십일 년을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이 년간은 국무조정실에서 근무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공무원 그만둔 지 한 이 년 반이 됐는데, 그 지역, 그리고 한 일 년간은 경북문화재단 대표를 하면서 지역 현장을 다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한 일 년간은 그 기초지자체, 시군을 돌아다니면서 제가 특강도 하고 그분들하고 상담도 해보니까 아, 이게 진짜 대한민국 큰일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한 육 개월간은 제가 좀 책을 썼습니다. 책을. 그래서 레볼루션 코리아, 대한민국, 지금 우리 박수현 말씀하신 것처럼 이대로는 대한민국은 안 된다. 만약에 이대로 대한민국이라면은 지금이 단군 이래 가장 국운 융성기고 이제는 내려갈 일만 남았다. 한데 내려가는 것도 어떤 속도로 내려가느냐, 수직 낙하하느냐, 사십오 도로 떨어지느냐, 안 가면 삼 도로 떨어지느냐, 이걸 올릴 것이냐, 에이아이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은 이 에이아이를 국민들이 읽을 수 있는 에이아이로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국민들이 읽을 수 있는 에이아이로 가자. 그래서 에이아이에 대한 인식을 좀 전에 우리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에이아이를 제품 산업으로 보고 기술로 보는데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냐. 기술로 봐가지고 한국이 미국이나 중국에 이길 수 있겠어요? 기술로 봐서는. 그래서 에이아이에 대한 시각을 좀 우리가 인식을 좀 새롭게 해보자. 그래서 첫째는 기술이 중요해요. 에이아이 기술이 중요합니다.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어, 지금 솔직하게 고백을 해서 한국의 상황이 에이아이 기술을 미국이나 특히 미국, 중국에 따라갈 만큼 돈도 없고요. 인력도 없고요. 의지도 없고 모든 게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기술로만 인식해서는 곤란하다. 기술로만, 기술을 인식하지 않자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기술로 인식은 전문가들한테 맡기고 에이아이를 한글 창제해서 밑으로 내려오면은 우리가 진짜 길이 보인다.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 승자는 누구냐? 누구냐? 에이아이 기술자일까요? 활용자일까요? 활용자입니다. 그래서 활용을 그러면 어떻게 좀 해야 되느냐? 이렇게 보시면은 에이아이 기술 발전이 사실은 이 그림보다도 저는 훨씬 수직으로 올라간다고 봅니다. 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이렇게 뭐 한 사십오 도로 이렇게 올려놨는데 사십오 도 지나고 나서는 이제 막 급속하게 올라갈 거예요. 구십 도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그런데 이렇게 기술 속도가 빠른데 옛날에 한자, 한자는 어마어마하게 뭐 철학을 담그고 거기다가 인생이 들어있고 과학이 있고 기술이 있고 이런데 사람들이 몰라요. 에이아이를 읽을 수가 없어. 몰라. 이 에이아이는 날아가는데 정작 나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문해력이야. 이런 국민들하고 이 에이아이하고 어떻게 간극을 좁힐 것이냐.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K-AI Edu 이걸 국가 프로젝트로 좀 해야 되는데 국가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 모임에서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는 한자다. 국민들이 보기에는 한자다. 이게 읽을 수가 없어요. 도대체가 이게 무슨 말인지 아무리 뭐 에이아이가 어떻다 뭐 저떻다 하는데 내한테 뭐냐. 나의 생활, 내 삶에 있어서 에이아이가 도대체 뭐냐. 그게 해결이 안 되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한자하고 똑같아요. 일반 사람들이 읽기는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K-AI Edu를 좀 실천을 해서 가는데 어떻게 가야 되느냐. 어떻게 가냐. 여기 보신 것처럼 누구나 세종대왕이 말씀하신 나라 말씀이 정족에 따라 국민 모두가 읽을 수 있고 쓸 수 있고 할 수 있는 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걸로 만들자고 말씀하셨잖아요. 이것처럼 지금은 세종대왕이 하신 말씀처럼 한글을 창제한 에이아이 한글을 창제한다는 그런 어떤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우리가 이 문제를 접근해야 되는데요. 사실 고백하지만은 제가 이렇게 많이 다녀봤어요. 근데 아직은 에이아이를 한문으로 강의하는 사람이 많고요. 그분도 어떤 한문을 아는데 아주 작은 분야만 알아요. 전체적인 한문을 이해하지도 못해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에이아이 교육을 봐야 된다. 그래서 어, 이 에이아이를 뭐 좀 도식하려고 천지인 이렇게 했는데 하늘하고 이 에이아이하고 우리 국민들, 전 국민들을 일- 연결해주는 지, 천지인 이 개념으로 교육 시스템을 좀 만들어야지만 이게 진짜 대한민국이 어, 산업 한류도 가능하고 글로벌에서 에이아이 시대를 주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K-AI Edu 국가 프로젝트, 뭐 국가 프로젝트는 국가가 한다는 게 아니고요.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모여가 하는 프로젝트인데, 이 인프라, 인프라는 여기 보시면은 뭐 오픈 에이아이, 그 다음에 챗지피티, 뭐 포 제로, 이제 파이브가 나올 건데, 얼마나 돈을 들어가, 수, 수십조, 수백조의 돈을 써서 만들어 놓은 이 인프라를 모든 국민들이 읽을 수 있는, 읽을 수 있도록, 모든 국민들이 읽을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 만들어져야 되지, 그냥 뭐 에이아이가 뭐다, 여기 나온 것처럼 무슨 오픈 에이아이가 뭐다, 뭐 챗봇이 뭐다, 플랫폼이 뭐다, 이런 이 인프라를 설명해 주는 거 가지고는 이 국민들이 전혀 이해를 못하지 않느냐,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기본적으로는 온라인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온라인. 온라인으로 만들어서, 어, 뭐, 필요하면 온라인 동영상 강의 또는 뭐, 뭐 인터넷 강의도 좋아요. 그래서 해놓으면은 전국의 모든 국민들이 이 온라인 통해서 기본적으로 교육을 받고, 교육 방법에 대해서 뒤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오프라인에 모여서 이해가 안 되면은 서로 토론도 하고, 거기서 연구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지 논의도 하고 하는 그런 장이 되고, 이게 수도권을 넘어서서 전국으로 스며가야 됩니다. 이렇게 쫙 몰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은 한글을 읽을 수 있는 것처럼 에이아이를 읽을 수 있게 그렇게 하자는 게 기본 방향이 되겠고요. 그래서 첫째, 그럼 대한민국 성공 전략은 뭐냐? 자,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 기술 인력 개발해야 되죠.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뭐, 첫째 보니까 한국 지금 개별 대학별로 하고 있어요. 미친 듯이 다 뭉쳐도 안 되는데 무슨 카이스트 따라하고 서울대 따라하고 뭐 고대 따라하고 아닙니다. 국가 에이아이 대학, 국가 에이아이 대학을 만들어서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아까 아파 방법대로 기본적으로 온라인 교육하고 필요하면 오프라인도 지역별로 다 하는 거죠. 대학별로 하는 건 좋아요. 그렇지만 오프라인은 적어도 대한민국 모든 역량을 모아가지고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가 제대로 해보자. 두 번째는 에이아이 연구 데이터 센터 하나 이래가 데이터 합니까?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만들자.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과기부, 오늘 과기부만 왔는데 중기부, 뭐 교육부, 산업부 똘똘 뭉쳐야 돼요. 대통령실, 기재부 다 뭉쳐가지고 에이아이를 국가적인 사업으로 완전히 그냥 이끌고 가야지. 뭐 기술 개발은 과기부고 인재 개발은 교육부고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같이 모여가지고요. 안 되면 에이아이부 만들어야 돼요. 에이아이부.
에이아이, 미국은요, 에이아이 짜르를 만들고 있어요. 에이아이 짜르. 이 에이아이 짜르가 지명을 했는데 그분은 에이아이 강하면 확대해요. 대통령도 못 건드려요. 그렇게 잘하고 있는 나라는 갔는데 대한민국 지금 뭘 하고 각자 하겠대요. 무슨 내가 물어보니까 과기부는 기술 개발만 하고요. 또 에이엑스 하는 거는 산업부가 하고 뭐 인재개발은 교육부한테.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요. 진짜 다 뭉쳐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국가장학생 만들어가지고 한국에서 기본적인 에이아이 학과, 에이아이 대학원을 거친 사람들 중국, 미국으로 과감하게 침투시켜야 됩니다. 과감하게 침투시켜야 돼요. 예산도 장학금 그냥 일 년에 오억씩 백 명 해가지고 오백억밖에 안 돼요. 과감하게 지원했어요. 이분들이 그 대학생들이 한국에서 교육받아가지고 미국, 중국 핵심으로 가서 그 기술을, 핵심 기술을 가져올 수 있도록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현지 유학생, 박사도 시켜야, 이론도 시켜야 되고, 그리고 그게 안 되는 경우는 뭐 실리콘밸리, 또 중국의 어디 에이아이 연구센터 또는 교육센터 또는 사업화센터를 만들어가지고 교육받은 애들 과감하게 거기서 보내가지고 현장에 일어나는 비즈니스를 과감하게 기술을 습득하도록 해서 진짜 전사화해야 됩니다. 전사화. 그리고 한국에서 알앤디를 앞으로는 우리가 삼십 조 정도 되는데 적어도 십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한 삼 조 정도는 에이아이 관련된 알앤디가 아니면 안 하게 못하게 모든 게 에이아이 관련 알앤디를 계속 넓혀나가요. 알앤디를 하되 에이아이를 적용한 기술 개발, 에이아이를 기술한 뭔가 하여튼 이렇게 과감하게 끌고 나가야 된다는, 이 기술 개발을 하지 말자는 게 아니고 기술 개발도 늦었지만은 어마어마한 속도로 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조금 전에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에이아이를 모든 분야에 적용을 해야 돼요. 기업, 생활, 사물, 행정 모든 분야에 이렇게 적용을 해서 이 부분은 기업에 적용하면 산업 한류 되는 거고요. 생활에서 적용하면 생활 한류가 되는 거예요. 에이아이 생활, 사물에 뭐 모든 분야에 다 적용하자. 한번 보세요. 지금 노벨 물리학상, 평화, 저 화학상 얘기하지 않을게요. 그래서 에이아이하고 놀기를 하는 거예요. 에이아이하고 놀기를. 모든 사람 에이아이하고 놀아야 돼요. 초중고, 대학, 일반인, 아침부터 저녁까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모든 생활을 하도록. 그래서 세종대왕께서 일반 국민을 위해서 한글을 창제하셨을지 이 에이아이 한글을 창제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여기도 비슷한 방법인데요. 어, 시간이 없으니까 어쨌거나 여기 보시면은 뭐 에이아이 융합연구원, 에이아이 교육센터, 온통 에이아이입니다.
정책도 모든 게 에이아이가 돼야 돼요. 에이아이, 환경부도 에이아이 환경부, 산업부도 에이아이 산업부, 노동부도 에이아이 노동부, 모든 게 에이아이 붙어야 돼요. 모든 게. 서울대도 에이아이 서울대. 철학에 에이아이를 적용 안 하고 어떻게 철학 연구를 세계 일 등을 할 수 있습니까? 에이아이 서울대예요. 에이아이 서울대. 모든 에이아이 고대, 에이아이 국문과, 뭐 에이아이 뭐 미학과, 에이아이 가정관리학과 온통 해야 되고, 왜 경진대회를 좀 하려고 하나 하면은요. 사실은 에이아이가 지금 뭐 본격화된 거는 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시월 그때쯤 챗지피티 나오면서 이제 불을 붙였는데, 경진대회를 통해서 내가 에이아이를 적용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는 적용해서 이렇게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서로 서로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진대회 일, 이, 삼, 사, 오 등 한 사람이 다시 나는 이렇게 적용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했다. 산업에 이렇게 적용하려고 그런다. 내 생활에 이렇게 적용하려고 그런다. 사물에 어떻게 적용하려고 한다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에이아이 플러스 X를 하는데 인센티브를 줘야 되는 거예요. 예산, 저, 저기 경쟁 금액도 넉넉하다면은 일 등 천억, 이 등 오백억 이렇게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목숨 걸고 모든 사람들이 모여가 에이아이를 생활화해서 생활에 적용하고 기업에 적용하는 데는 목숨을 걸고, 그렇게 잘한 사람은 또 교육을 보내요. 나는 에이아이를 이렇게 활용하는데 이런 고민을 가지고 이렇게 밤새워서 했는데 이게 문제인데 이걸 이렇게 해서 해결했다. 그럼 옆에 있는 분이 아, 그랬어? 나는 저거 해결하는데 야, 저 방법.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이 또 적용해서 또 하고 또 그 옆에 사람이 하고, 이런 경진대와 그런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에이아이 교육 방향은 한글을 창제하는데 이 관념적으로 하, 하면 안 됩니다. 관념적으로. 관념적으로 하면 안 되고, 뭐 이 부분은 구두로 많이 했으니까 에이아이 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냐면 교, 교재입니다. 이제 교재는. 자, 여기 계시면은 제가 강사예요. 자, 노트북 다 펴세요. 자, 에이아이 프로그램, 아니, 챗지피티가 되든, 그러면 제미나이가 되든 또 많아요. 뭐 소라가 되든 다 펴세요. 이거는 글쓰기 하는데 내가 보니까 가장 잘 돼가 있습니다. 자, 펴세요. 자, 이 이제 프로그램을 깐 거죠. 자, 그 다음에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는 챗지피티 가져오던 어디서 엘엘엠 어디 가져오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데이터 가져보세요. 자, 학생 A 어떻게 데이터 끌고 와서 학생 또 지도해줘요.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이 학생 잘했네. 이리 와봐. 학생 어떻게 했지? 하면 옆에 쭉 가가지고 나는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자, 그리고 챗지피티라는 거는 사실은 generalize 된 데이터입니다. 이걸 해야 돼. 자, 엄마한테 편지를 글쓰기를 하는데 우리 엄마하고 추억 메모리를 자 이렇게 데이터로 넣어. 같이 준비해봐. 한번 엄마랑 나는 뭐 엄마가 나를 혼냈는데 어쩌고 저쩌고 엄마하고 메모리를 쫙 넣어요. 그럼 이거는 프라이빗예요. 이거 자, 네가 했지? 이거 업로드 어떻게 해?
자, 그러면 일반 데이터하고 끌고 와가지고, 자, 이걸, 이게 알고리즘이 어떠니까 이걸 가지고 어떻게 명령을 줄 거야? 우리 엄마 그냥 글쓰기를 할지, 우리 엄마가 뭐 어떤 추억의 메모리 글쓰기를 할 때 이게 지시를 해봐. 자, A 학생, B 학생 쭉 따라다니는 이렇게 하지. 너가 잘 안 되지? 그럼 내가 해줄게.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이렇게 구조가 돌아가고 있어. 그래서 글쓰기를 하려면은 엄마를 울리는 글쓰기, 행복하게 글쓰기 한번 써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너가 명령을 어떻게 줬어? 어떻게 지시를 했어? 자, 웃기는 글을 쓰려면 이런 식으로 명령을 줘야 되고, 엄마를 울리는 글을 쓰려면 이런 식으로 줘야 되고, 자, 됐지? 그럼 각자, 자, 아버지한테, 아버지 생신을 맞이해서 아버지를 진짜 눈물을 똑, 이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글을 써봐. 그럼 쭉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 애들 잘 못 쓸 거예요. 한 잘하는 해 썼으면, 야, 와봐. 니는 어떻게 썼지? 나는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럼 다른 학생들이 그렇게 해야 돼. 자, 다시 해보세요. 이런 식 교육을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이게 뭐 챗지피티가 어떻다? 그런 소리는 아무 소용없어요. 여기 나오는 여행 계획서, 우리 그걸 짜보려고 그래요. 자, 여행을 간다. 내가 유럽으로 간다. 그러면 유럽으로 가려면 어떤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 좋으니까 그걸 한번 열어보세요. 하면 유럽에 있는 자기가 원하는 지역에 대한 데이터를 가져오세요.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게 뭐 급하게 돌아다니는 게 좋은 건지, 안 가면 무슨 자연을 보는 게 좋은 건지, 도시를 보는 게 좋은지 넣어보세요. 그러면 쫙 뜨고 날짜를 어떻게 하고 비행기를 어떻게 잡고 이런 식 교육을 하자는 거예요. 음악 작곡, 우리 아버지 생신이 이번 다음 달 오 일인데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 내가 작곡을 하나 해줘야 돼요. 그럼 자, 프로그램 가세요. 프로그램 열어가지고 자, 이걸 작곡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곡은 어디서 가져오고 기본적인 작, 곡은 가져오고 작사는 어떻게 할 거야? 네가 그러면 이게 한번 해봐. 아버지에 대해서 어떤 메모리를 가지고 있어? 그 챗지피티한테 불러가 하면 작사를 어떻게 몇 소절 할 건지 한번 해봐. 두 개를 엮어. 그래가지고 이, 이 노래를 어떻게 멜로디를 할 거야? 아니면 트로트를 할 거야? 안 하면은 뭐, 뭐 다른 어떤 형태로 할 거야? 그럼 그거 하려면 어떻게 해? 그러면 해봐. 또 다 해봐. 한번 해봐. 다른 학생 잘했다고 하는 학생 손 들어봐요. 그럼 내가 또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부족하면 또 강사도 전능하지 않아요. 이거 잘했네? 하면 나와서 한번 설명하세요. 하면 얘가 나는 이렇게 하고 아버지 어떻게 하고 뭐 프로 어떻게 하고 나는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게 좋다. 그럼 학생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런 식 교육을. 제가 말씀드린 이 한글이라는 걸 한글처럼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이런 교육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그냥 내가 모든 강의를 가보면 챗지피티가 뭐고 뭐 뭐가 뭐고 산업에 붙여야 되고 뭘, 뭘 해야 된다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볼까? 해답 안 하고. 물론 어느 나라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아까 경진대회도 하고 해가지고 대한민국 대대적인 붐을 일으켜가지고 이걸 대한민국 일 등으로 가자. 모든 분야. 그러면은 산업 한류가 아니고요.
산업 한류, 뭐 생활 한류, 사물 한류, 행정 한류, 모든 게 전 세계가 다 잡을 수 있어요. 한국 가라 이거죠. 너가 에이아이를 알려면 한국 가라. 한국 사람이 전 세계 다 해가 강의 가르쳐주고, 미국이 만든 걸 가지고 제일 잘 활용해요. 미국 활용, 한국처럼 제조업도 기반이 약해요. 한국은 자동차에 붙여가지고 에이아이 자동차 만들어내고, 노트북에 붙여가 에이아이 노트북 만들어낸 나라인데 어떻게 따라오겠어요? 마이크도 에이아이를 붙여가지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름다워. 야, 아름답게 얘기해 하면 아, 무지하게 뷰티풀한 목소리 해가 잠도 안 자고 에이아이를 이런, 이런 걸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도 진짜 밑에 내려가야 돼요. 교육 프로그램 제가 이렇게 다 둘러보면은요, 어느 대학에서 하는 교육 프로그램 보면 다 위로 가 있어요. 위로 가 있어요. 에이아이가 이거다, 뭐 엘엘엠으로 구성되고, 뭐 에스엘엠으로 가고, 뭐 소라가 나오고. 그래서 내한테 뭐냐 이거죠. 나의 한글이 안 되잖아요. 한자 아닙니까? 한자. 나는 일반 우민, 나는 진짜 이, 이게 진짜 우민에서 이, 그 한글을 읽을 수도 없는데 에이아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게 에이아이한테 도대체 내가 에이아이가 뭐냐? 에이아이 한글을 만들자는 취지가 그런 거고요. 이 노력을 진짜 해보려고 합니다. 해보려고 합니다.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송세경 회장님하고도 에이아이 한글을 창제하자. 하려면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는 국민들이 알 수가 없다. 그리고 이런 기반이 된다면은 이것도 가능해요. 지금 에이아이가 제가 말씀드린 게 활용적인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에이아이를 공부하다 보니까 에이아이가 굉장히 good 에이아이, bad 에이아이로 바꿔요. 배드 에이아이가 인간을 어떻게 할지는 몰라요. 그래서 유엔을 통한 유엔 에이아이 본부 한국에 유치해 줄 수도 있어요. 이런 노력이 있다면 저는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한국의 지금 에이아이 순위가 어떻게 된 줄 알아요? 일 등이 글로벌 일 등이 미국이고요. 글로벌 이 등이 중국이에요. 삼 등이 영국, 사 등이 유에이입니다. 유에이이. 순서가 오 등이 프랑스예요. 육 등이, 아, 오 등이 인도, 육 등이 프랑스, 칠 등이 한국이에요. 팔 등이 독일, 구 등이 일본, 십 등이 싱가포르예요. 그래서 한국은 이 에이아이 기반이 가장 우수하다. 에이아이 활용도도 최고다. 인프라 잘 돼 있죠. 제조 기반 뛰어나죠. 그리고 뭐 에이아이 반도체가 있죠. 활용까지 다 하려면 이거는 무조건 가져올 수 있어요. 이 십 대 강국 중에서 가져올 만한 나라가 중국인데 중국은 안 될 거예요. 인도 쉽지 않아요. 한국이 제일 낫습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게 준비가 돼야지만 한국을 가져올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산업한류 혁명을 기초로 해서 뭐 그림, 그림이면 그림, 외국어면 외국어, 뭐 한번 보세요. 여기 다 있지 않습니까? 시, 음악, 조직, 뭐, 뭐 모든 데 적용하는 게 한국이 최고다. 야, 너가 만들어봤자 한국이 제일 잘 활용해. 그래, 돈 이십 불 낼게, 백 불 낼게. 우리는 백 불 돈 내고 일조짜리 만, 일조짜리 비즈니스 만들어. 한 그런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이 도와주시면은 이 국민들하고 에이아이를 그냥 일체화시켜서 산업혁명, 뭐 이거 위원장을 <laughs> 이렇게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이거는 잘못된, 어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에이아이 한글 창제하겠다 이런 말씀이고요. 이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 대한민국의 이 에이아이 교육을 시키는 사람들 만나고 찾고 모으고 해가지고 이 밑으로 쫙 내려가지고 하나만 밑으로 내리면 두 개 내리기 쉽고요. 두 개 내리고 세 개 내려서 모든 분야의 에이아이를 완전히 모든, 모든 일반 백성들이 에이아이를 한글 읽듯이 읽어가지고 모든 글쓰기부터 해가지고 뭐, 뭐 행정, 뭐 세금 내는 거, 뭐, 뭐 하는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기반은 다 돼가 있습니다. 그걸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한글 창제를 우리 학회를 중심으로 하던 또 여기다 다른 사람이 많이 모여서 할 수 있게 여러분 도와주세요. 진짜. 이렇게 하는데 도와주시면은 대한민국 진짜 아까 말씀드린 최고의, 최고의 국가로 만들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